우리 몬스터 사이로 이제 대시를 할 겁니다. 그리고 요 몬스터 오른쪽으로 가주시고 중간에 이슬라를 소환해 주시면 됩니다.
별의 축복을 드릴게요.
여기서 평타 2대. 그러고 나서 이제 타겟팅을 설정해 놓습니다. 얘를 볼 수 있게끔 설정을 해 놓고, 몬스터가 제각각으로 이제 배치가 되어 시작할 게임마다 좀 단축을 시키고 싶다, 시간 단축하고 싶다 그러면 한 대. 그러면 계속 try 해야 되겠죠. 아, 나 try하기 싫어 그러면은 3대에서 4대 정도는 치고 backstep에서 요도를 쓰시면 됩니다.
해볼까?
지금 이거보다 더 단축이 가능하고, 보스가 나오면은 일단은 한 대를 치십시오. 그래서 한 대를 치고 대시 후 바일로 마무리. 그래서 그림자 소환하고 그밥
상상 이상 빈틈
평타를 때려서 QTE를 만들어 줍니다. QTE를 해주시고요. 바로 병구 부르겠습니다.
놓치지 않아.
병구 부르고 나서 성진우부터 킬드오프, 빙격, 그 다음에 서린 이순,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눌러주시면 됩니다.
죽여 이 부서져라.
여기서 브레이크 되면은 QT 한 번 더 날려주시고요.
끝내주지.
평타로 조금만 더 딜 해주시고, 중간에 이제 그밥이 되면은 그밥으로 들어가 주십니다.
소용없다.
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서 좀 바빠요. 일단 이슬라부터 빠르게 눌러주세요.
별의
그러고 나서 요도를 눌러주십니다.
축복을 드릴게요.
이제 요도를 쓰는 순간에 이제 한번 불렀으니까 쿨 타임 있잖아요. 얘를 서린이를 계속 눌러주세요. 그러고 나서 바로 대시 후에 바일, 안바일 써주시면 됩니다. 대시, 바일, 바일, 대시, 바일.
여기서 크리티컬이 잘 터지면은 한 방에 죽고요. 이게 잘 안 터지면은 한 방에 안 죽습니다. 거의 8줄에서 4줄 정도 하는 것 같고요. 안바일이 초월인 사람은 더욱더 쉬울 것 같아요. 클리어하기가요. 감사합니다.